여자의 가능성이 모이는 라디오 테이블 여자라테 황 대표의 라테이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원래 돌아왔습니다를 같이 해주셨는데 오늘 안 해주시네요.
네.
어, 언제 같이 했나요?
네, 했어요.
어, 제가 많이 리액션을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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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침 날까 봐 참고 있습니다.
뭐 해드릴까요?
네, 아닙니다.
귀엽게?
아닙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귀여운 하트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제 오른쪽에는 파쿡의 정화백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화백님은 얼굴이 계속 더 반딱반딱해지는 것 같아요.
어, 갈고 닦고
어,
음,
있어요.
그러니까.
저분 엄청나게 얼굴에
네.
왜 얼굴이 왜 홈쇼핑 광고할 때 보면은
투자하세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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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네.
그 뭐지 팩트, 어, 팩트 물광 막 그거 할 때
물광? 물광? 음.
어, 어, 진짜요?
그런 얼굴이에요.
네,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뭐 쓰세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그냥 뭐, 네, 패스.
네.
네, 그리고 사람책 도서관의 마마킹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세 분은 한 주 동안 뉴스 중에 어떤 게 가장
음. 음.
기억에 남으시나요?
저는 낚싯배 전복 사고가 제일 충격, 충격적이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어, 네, 네, 인천이다, 맞아.
인천이잖아요. 예. 저희 친정아버지가 낚시를 너무 좋아하시는데 막 하시고 잘 못하셔.
어.
음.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음.
못하시는데 낚시를 하시고 싶어 하셔.
못하시지만 좋아하실 수는 있잖아.
예,
음.
네.
못하시는데 좋아. 저래갖고 막 낚싯배도 한번 타고 싶어 하시고
어. 어,
음.
그러는데, 근데 낚싯배가 이렇게 전복됐다고 하니까 너무 막,
오, 네네네.
음.
예,
음.
또
놀랬어요.
맞아.
안타까운 생명이. 음.
그러니까요.
네.
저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는 자꾸 공무원이라고 하는데 소방관이나 <laughs> 이런 분들 뽑는다는데 자꾸 공무원이라 그래가지고 말이에요.
네. 네.
밉습니다, 언론이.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음, 그 얘기 좀 자세하게 좀 다뤄보려고 하고요.
네. 네.
낚싯배 전복사고로 스물두 명이 타고 있는 배가 전복이 돼서, 어, 아니, 아, 열다섯 명이 사망하고 일곱 명이 구조가 됐죠.
어, 네. 네.
응? 근데 이게 구조 과정에서 뭐 해경이나 구조대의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혹시 사실 이거 보면서 어쨌든 우리가 세월호 그거를
음. 네.
네, 자꾸
위해,
네.
악몽이 떠오르잖아요.
예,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음, 비교도 되고, 네, 상황이.
네, 어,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같은 나라인데요. <laughs> 같은 나라에서 일이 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상황이 다를 수 있을까?
음,
음.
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언론에서 바로바로 뭐 몇 시에 일 차 보고가 됐고, 뭐 이 차
네.
음.
서면 보고 어떻게 했고, 삼 차 또 구두 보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이랑 총리, 장관이
네.
음.
다 이제 발빠르게
네.
음.
움직여가지고 어쨌든 사고를 수습하는 데 좀 총력을 기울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면서 어쨌든 세월호의 아픔이 또 한번 떠오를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요.
음. 네. 음. 맞아요.
어, 또 한 가지 저는 이제 저희 직원들이랑 요새 이제 그런 얘기 가끔 해요.
네.
그 지난주엔가요?
지지난주부터 걸친 얘기 같은데 발리에서 화산 폭발 사고
아, 어, 예,
네.
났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한 이백 명 이상이 묶여 있었고, 근데 정부에서 아마 어레인지
네. 네. 음.
음,
해가지고
네,
전용기가
전용
전용.
갔잖아요. 음, 음.
보내가지고 데리고 왔잖아요. 그거 약간 영, 영화 같기도 하고 왜
음. 아, 정말 영화.
어, 약간, 어, 어, 그게 정상 아닐까요, 원래는?
그런, 그런 게 원래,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였나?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상으로 돌아가니까 이상하다는 생각
어, 어.
아, 그러니 맞아요.
얘기를 막 주변에서 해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야, 전용기 안 보낸 나라가 더 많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좀
네.
저, 저 에스엔에스에 그거를 링크 시키면서 위에다가 이게 나라다
비교가 됐겠다. 음. 어, 어,
어.
썼습니다, 진짜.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뭐라 그래야 되나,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동안 못
예. 음.
음,
누려와서 어, 정말 정상이 비정상 같은 상황들이 계속
음.
음,
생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 직원이 그 얘기하면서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음.
그 전 정권 때, 어, 박근혜 정권 때도 어딘가 그런 일이
네.
음,
네.
있었는데 그 전, 그 비행기를 보내면서 아마 그게 칼인가
네.
음.
대한항공에서 보내는데 비용을 그때는 되게 비싸게,
나라에서 안 줘? 음,
아.
그러니까 그 대한항공에서 비싸게 책정을 해서 데리고 왔대요.
음,
근데 이제 그 부분을 나라에서 제어를 전혀 안 했었고, 이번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해서 오십 퍼센트 이하로 비용이 책정이 됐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몇만 원 정도
어. 어.
음, 음.
선에서 지급을 하고 이렇게 데려온 걸로 그렇게 일단 제가 들었어요, 저희
네. 어.
네.
직원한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전과 달라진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 다음에 주말에 저희 아들이 유튜브를 보면서 이렇게 웃길래 보니까 거기에 뭐가 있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그 스리랑카 대통령인가요?
네. 음.
네.
네.
방문했을 때 그 초등학교 아이들이 그거를 환영하러 나간 거예요.
네. 네.
청와대. 그거 혹시
네.
예.
보셨어요?
아니, 못 봤어요.
아, 청와대 초등학교 아이들이 환영 이거 하러 나간 거예요.
<laughs> 예, 예. 네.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이 문재인 대통령을 보니까 너무 좋은
네.
어, <laughs> 어, 어.
거야. 그래서 뭐 사진 찍는 거는 기본이고 아이들이 사람이 먼저 다 해주세요. <laughs>
<laughs> 왜냐면 그게 개그에 나오거든요, 맨날.
어.
어, 그래갖고 막 쫓아다니면서 사람이 먼저 다 해주세요.
어, 어. 그 애들이 그 개그맨 본 모습 때문에 어, 오리지널을 보고 싶어
막 이러니까 이 대통령이 어.
어.
하는 거지, 애들이.
예, 그래갖고 당황해가지고 계속
어.
음,
미루다가 <laughs> 나중에 해주더라고요.
어.
음.
사람이 먼저다.
어, 제가 해드릴까요? 사람이 먼저다.
어.
<laughs> 이거 약간 그렇게 하시거든요.
<laughs> 아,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정말 정말 많이 변했구나.
네. 맞아.
응? 하는 생각을 또 지난주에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또 뉴스에서 또 안 좋은 얘기들도 계속 나오죠.
네. 음. 아, 맞아요.
응?
<laughs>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좀 같이 뭐 정보도 될 겸 좀 논의를, 야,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거는, 제가 엊그제 뉴스를 들어, 들으니까 이천십팔 년도 예산안 관련해서 지금 국회의원들이 그 의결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음.
뭐 그걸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원래 이게 십이월 이일 날 이게 이제 완성이 완, 완결?
네. 네. 그쵸. 네.
음.
완결이 됐었어야 되는데 지금 조금 이제 늦어지고 있는데요.
네. 음.
일단 어, 하트님은 국회의원이 뭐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법을 제정, 개정하고,
음?
네.
네.
그렇죠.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네.
네, 우리 예전에 한번 얘기했잖아요. 어, 원래는 우리가 직접 다 국민들이 자기 의견을 내서 하고
네. 그렇죠.
음.
싶지만 그게 다 한 번에 수렴이 안 되니까
음.
음.
국민의 의사를 대신해서 국민의 의견을 대행해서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국회의원이고, 어,
음.
네.
한번 정리를 하면 우리나라 국회의원의 임기는 사 년이고요.
네.
음.
현재 삼백 명이 어, 국회의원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대표하는 지역구 의원이 이백오십삼 명이고 비례대표로 뽑힌 이, 국회의원이 사십칠 명이고요.
네. 네.
지금 이제 연말에 가장 큰 이슈는 내년도 예산안을 심사를 해서 그걸 이제 결정하는 게 가장 큰 이슈예요.
예산안. 음.
그러니까
네.
음.
예산안, 우리나라 예산안 추이를 보면은 이천십사 년도에 삼백오십육조 원, 이천십오 년도에 삼백칠십오조 원, 이천십육 년도에 삼백팔십육조 원, 이천십칠 년도에 사백조 원이고요.
음. 음.
어, 이천십팔 년도에 지금 사백이십구조 원의 예산을
네.
네.
지금 그 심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기사를 하나 보니까 요번에 이천십팔 년도 이제 문재인 정부의 첫 번째 이제 예산안 설정이잖아요.
음. 네.
네.
그 분야별로 예산안을 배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부분이 역대 처음으로 복지 관련 예산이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를 했대요.
네. 음.
그러니까 전체 사백이십구조 원에서 복지, 노동, 보건
네.
음.
관련된 예산이 백사십육 점 이조
음. 음.
음.
원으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복지 예산이 늘어났다라고 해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기존의 역대 정부 대비해서 복지 예산을 가장 많이 책정한, 어, 그런 지금 예산 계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산안은 주로 이제 어떻게 좀 구분이 되냐면 방금 말씀드린 보건복지 노동 관련된 예산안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일자리 예산안 있고, 그다음에 일반 지방 행정 예산이 있고요.
음. 네.
그다음에 교육, 그다음에 잠시만요.
네.
제가 안 보입니다.
네.
아.
네. 교육, 그다음에 국방 예산, 그다음에 알앤디, 그다음에 농림수산, 공공질서 안전, 그다음에 산업 중소기업, 뭐 문화체육, 외교통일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예산을 이제 효과적으로
예. 음.
음.
배분하는 그런 계획을 하고, 이 계획을 이제 최종적으로 심사해서 결정하는 게 이제 십이월 이일까지 결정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녹음을 하고 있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 오일,
네.
오일.
아, 오늘이 제 세-, 아들의 생일이네요. 우! <laughs> 갑자기 어, 십이월 오일 하니까 딱 그 생각이 나네.
오. <laughs> 오, 우리
네.
어.
중에 외아들이에요. 우리, 우리 다 합쳐놔도 아들 하나야.
그러니까요. 유일한 우리의 아들, 우리의 아들,
<laughs>
자,
어, 우리의 외아들.
이야.
공과 사를 구분해 주시죠.
<laughs>
<laughs> 지금은 라떼 이슈 시간입니다.
요거
어.
예.
저기 아줌마 방송의
네.
묘미인가요?
특징이라고나 할까?
어.
예.
맞아요.
재영아 축하해.
어쨌든 우리 아들 생일인
<laughs>
응.
십이월 오일 지금 밤
네. 네.
음.
아홉 시가
아홉 시에 속개한다고.
음.
넘었죠. 음?
네.
네.
아마 지금쯤 최종 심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지금
음. 음.
음.
명확하게 통과가 안 된 상태입니다.
네.
네.
어, 그래서 그 관련해서 지금 어떤 부분이 논, 쟁점이 되고 있는지 한번 같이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일단 첫째로 전체 예산 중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늘린 예산 중에 하나가 공무원 증원이에요.
네.
네.
네네.
이게 이제 정부에서는 만 이천 명을 늘리겠다라고 했고 여당은 만 오백 명 늘리자.
네. 음.
자유한국당은 칠천 명에서 한 구천 명 정도만 늘리자.
음.
이랬어요.
네.
네.
결론은 최종적으로 현재까지 난 결론은 구천사백칠십오 명으로 결론이 났는데 여기서 지금 자유한국당이나 이런 야당에서 이 공무원을 늘리는 거를 반대하는 이슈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네. 그냥 국민들이나 이런 분들이 알 때 공무원이라고 하면은 좀 이렇게 세금이 많이 나간다. 그리고 부정적인 시선이 있기 때문에 자꾸 그거를
음,
음.
알면서도 그냥 그렇게 밀고 나가는 것 같아요. 그냥 공무원으로. 근데 그 공무원이라는 거를 꼬집고
음,
공적인 업무를 하는 사람들이니까요.
들어보면 그 분야가 여기 좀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일반 공무원이 아니라 소방관이나 경찰, 사회복지사, 집배원들, 생활 밀접 공무원 증원이 대부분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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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유한국당은 계속 공무원이라고 계속 바보, 바보인 행세를 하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그냥 책상 위에 앉아서 예, 어떤 업무만 하는
네. 그렇게 해서 여론을 몰아가는 거예요.
음,
예, 그 공무원으로만 이렇게 한정된 이미지를 밀고 가는 거네요.
네. 네. 그 표를 그렇게 해야지 또 어른, 저희 시아버지도 그래요.
음.
저한테. 야, 공무원 그렇게 많이 뽑으면 어떡하냐. 나라 말아먹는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그거거든요.
실제로 자유한국당의 이장우 의원은 놀고 먹는 공무원을 왜 늘리냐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 이제 일반적으로 국민들이 공무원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으로 일부 생각하는 거를 이제 겨냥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좀 전에 정화백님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번에 이 늘리는, 늘리, 사실 늘리는 것도 아니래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용해 먹는 거죠.
원래는 사실 필요했어야 하는 인력을 제대로 채워놓는 개념이라고 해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소방관, 경찰관, 집배원, 어, 이 숫자를 어, 어쨌든 현, 현상은 늘리는 건데 실제로는 지금 부족하다고 해요.
음. 네, 맞습니다. 부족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서울 같은 데는 소방서나 이런 쪽에 인력이 제대로 잘 배치가 돼 있는데 지방,
맞습니다. 음. 네.
음.
그중에서도 특히 경북 같은 데는 예산 절감
네.
음.
때문에 소방서, 그 소방서 지구대 자체가 이렇게
네.
음.
폐쇄가 돼서 지금 평균적으로 경북은 출동 시간이 칠 분 십오 초에서 십, 십삼 분,
네.
어.
어, 십삼 분 사십 초 때로 일단 시간이 늘어났대요.
네.
아, 그게 십 분이 넘어가면 엄청나게.
그러니까 이제 계속 우리가 뭐 사실 뭐 그 우리가 그 선박 구조 관련된 얘기도 했고
예. 예.
네.
이런 어떤 국민의 기본적인 안전을 지키기 위한 이런 공무원들은 사실 제대로 음, 증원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거다라는 내용을 저희가 좀 이렇게 짚고 넘어갔으면 합니다.
증원해야죠. 그거는 채워야지. 네. 음. 네. 네.
자, 두 번째는 기초연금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원래 계획했던 내용은 사월부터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현재 이십만 원인 기초연금을 노인 대상
네. 음.
네.
기초연금을 오만 원을 증액해서 이십오만 원으로 올리고 이천이십일 년까지 삼십만 원 올린다. 이게 원래 계획이었는데
음.
예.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사십육 퍼센트래요. 육십 세 이상들 노인이 절, 노인 중에 절반이 빈곤한 상태고 칠십 세 이상 노인 십만 명당 백십육 명이 현재 자살을 하고 있대요.
네.
우리나라는.
음.
자살 그 율이 전 세계 일 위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전 세계
예.
아.
평균이 십만 명당 열 명이래요.
음.
근데 우리는 십만 명당 백십육 명이니까 이게 지금 엄청난 자살률이고 그렇다
예. 엄청난 거네.
음.
그러면 이게 사실 너무 살기 힘들어서 그런
그렇죠.
그렇죠.
이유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그런 계획을 세웠어요.
음.
근데 지금 야당에서 어떤 주장을 하고 있냐면 구월부터 미루자. 구월부터 적용을 하자. 사월부터 하지 말고.
음.
그걸 굳이 또 몇 달 미루는 이유.
왜 미루는 걸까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면 아예 뭐 안 하자는 것도 아니면서.
음.
네. 음.
안 준다는 거는 아닌, 아닌 거죠. 음.
네.
왜 미루는 걸까요?
그것 때문에 그런 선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아무래도 어, 어르신들.
동화백님은 아주 코너를 제가 절로 라테 이슈로 이렇게 우리 바꿔야 될 것 같아.
음. 오. 음.
그냥 주워들은 <laughs>
그러면 파, 파국은 잘할 자신 있나요?
어. 못하죠?
<laughs> 어, 그럼 은퇴하세요.
어.
음.
네.
<laughs> 은퇴.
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자유한국당에서는 유월에 지방자치단체 선거가 있으니까 그 이유인 구월로 미루자.
네. 음. 음.
왜냐하면 이거를 노인들한테 이십오만 원 올려주면 이게 여당의 표가 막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문재인
그렇죠.
그렇죠.
대통령 고맙다 막
음.
네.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어쨌든 노인들의 어떤 지금 당장에 필요한 것들은 차치하고 일단 당의 어떤 선거나 이런 들 이익들을 좀 보는 그런 부분들에
음. 그렇죠.
근데 그걸 받으실 노인을, 노인분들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면
대해서. 그러니까
음.
더 자살률을 줄일 수 있는 거잖아요. 몇 달 더 먼저 드리는
그렇죠.
그렇죠.
걸로.
그렇죠.
예. 참.
그래서 어쨌든 이게 결론은 어떻게 났는지 궁금하네요. 지금 이 시간에 아마 논의를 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음.
음.
다음은 이제 아동수당에 관한 부분 잠깐 얘기할게요. 일단 출산이나 육아에 돈이 일단 많이 들고 경제적으로.
네. 많이 돌죠.
그러니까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애를 안 낳잖아요. 결혼도 안
그렇죠.
네.
하고. 응?
네.
그래서 정부에서 내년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일단 소득 수준하고 상관없이 월 십만 원씩,
음.
음.
그러니까 만 영 세에서 다섯 살 아동에게 만, 월 십만 원씩 주는 그런 예산을 책정을 했어요. 그게 예산이 일조 천억
네.
음.
음.
원을 배정, 어, 배정을 했고요. 이제 이 정책은 어쨌든 그 저출산 문제나 이런 이슈들, 또 아이들 교육 문제나 이런 부분들을 국가의 책임으로 음?
네.
안겠다라는 어떤 의지의 표현이잖아요.
네.
근데 이 부분도 역시 국민의당과 자유한국당에서는 반대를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전체가 아니라 소득 상위 십 퍼센트 가정의 아동은 일단 제외시키고
네.
음.
십만 원씩 지급하는 걸로 일단 서로 거기까지 일단 협의가 됐다고 해요.
네.
근데 이제 이것도 지금 야당에서는 지방선거 이후에 하자.
음. 네.
어, 요런 지금 주장을 하고 있다고
아, 그,
네.
해서 사실 이제 국회의원은 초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고 국민을 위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고 그게 아동이 됐든 노인이
아.
네.
됐든 음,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당의 이익을 위한 결정들을 하고 있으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들이 조금 그 배경이나
음.
음.
그런 내용들을 조금 관심 있게 알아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네.
어, 실제로 이 아동수당 관련해서는 지난번 대선 때 모든 정당들이 다 본인들도 공약을 한
네. 네.
그쵸.
사항이에요.
그렇죠.
음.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통령 후보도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가구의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까지 월 십오만 원의 미래 영상 바우처
음. 음.
음.
아동수당이라는 거, 이거 수당을 지급하자고 그렇죠.
음. 이건 돈이 더 십만 원보다 더, 더 세네.
예, 약속을 했었고요. 안철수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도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 이하의 만 영 세부터 열한 살.
네.
음.
여기 또 좀 나이가 좀 많네요.
네.
음, 열한 살까지 월 십만 원의 아동수당을 주겠다라고 공약을 한
어.
음.
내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사실 그러면 이거 숫자는 뭐 금액은 정확히 계산을 해서 계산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일단 연령대가 일단 높아지니까 인구수가 높아지고 예산이 이거보다 더 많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본인들도 다 공약을 한 사항을 내년도 예산에 바로 적용을 안 하고 이제 미루겠다는
음. 음.
그러니까 본인들이 당선이 안 됐어도 자기가 추구했던 정책이나 공약에 대해서는 생각이 바뀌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도 사실 처음에 이제 뉴스나 언론 보도 기사를 이렇게 접하면서 아, 예산 설정에 있어서 이런 그 불협화음이 있구나. 그리고 대체적으로 언론에서는 사실 되게 중립적인 이야기들을 해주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관심 있게 어, 왜 이럴까에 대한 거를
음.
음, 네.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정말 귀등으로 스쳐 지나가서 어, 왜 뭐, 어, 그래?
음. 네.
그럼 그냥 구월에 하나 보다.
음.
뭐 나라에서 돈이 없으니까 국회의원들끼리 자기들끼리 상의해가지고 어쨌든 뭐 예산을 다른 데도 쓸 데 많으니까 음, 그 부분을 조금 안 한다는 것도 아닌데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음. 음. 네.
근데 이제 이런 내용들을 조금 들여다보면 사실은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가 사실은 더 우리가
그러니까. 음.
음. 음.
걱정은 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에 더 우리가 좀 생각을 해서 정말 아까 초, 초도에도 우리가 중간에 얘기했다시피 나라가 어, 이상해서 정상이라서 이상한
네. 네.
음.
응?
네.
그런 상황에 조금 더 국민들을 위해서 제대로 일해줄 그 지방 의원들을 뽑는데
음. 음. 그렇죠.
네.
네.
아, 진짜 조금 정말 우리가 어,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꼼수. 예. 예. 맞아. 그렇죠. 진짜.
음.
네, 안철수 이분은 이거 아, 좀, 좀 많이 처음에 이분이 이제 나왔을 때도 기대 많이 했잖아요, 사실.
그렇죠.
음.
진짜 기대 많이 했죠.
누가 지지했었는데?
예.
전 아닙니다.
어, 원래 처, 처음에 지지했었어.
아, 그랬었어요?
처음에. 예.
예.
어, 생각이 바뀌었어요.
다
잊어버렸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요즘,
잊혀진 남자야.
<laughs> 잊혀진 남자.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어느 강의를 들었는데, 어, 사람의 생각은 바뀔 수 있는 거기 때문에,
<laughs> 네. 아.
어, 바뀔 수 있죠, 당연히.
어, 지금 현재 생각이 바뀌었어. 이렇게 말하래요.
네. <laughs>
<laughs> 그 강의에서.
아.
네.
아.
어, 네.
그러면 모든 문제가 많이 해결된대요.
어,
아, 구구절절이
어,
그러네.
막 그거 그때 걸 설명 안 해도 되고.
어, 왜냐면 내가 옛날에 뭘 했는데 자꾸 사람들은 나를 그거에 초점을 맞추려 할 때, 어, 나 요즘에 생각이 바뀌었어.
어.
이렇게 말하래요.
음, 어, 그 사람이 뭔가 되게,
아, 좋네.
괜찮죠?
어, 뭔가 깔끔해 보이네요.
<laughs> 음.
줏대 있어 보이네요.
그러니까.
어.
사람의 생각은 바뀌는 게 정상이랍니다.
<laughs> 네.
그, 구, 뭔가
근데
어.
군,
사람의 색깔이 바뀌는 게 정상, 그거는 맞는데요.
음.
음.
정치 철새는 있으면 안 되죠.
음.
아우, 맞습니다.
어, 정치 철새.
진짜. 정치 철새.
어.
음.
왜냐면 철새 정치가 너무 많으니까 지금 이
음.
네.
지경이 된 거 아닌가 싶고
음, 맞아요. 음.
<coughs> 이 시점에 이렇게 기침이 <laughs> 오죠.
다 저희도 그런 마음이에요. 답답해 죽겠어요.
음.
지금
음.
답답해서 막 기침이 막.
<laughs> 우라가 치밀어 올라요.
<laughs> 음.
어.
<laughs>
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늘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또 뭔가 그 기초의원도
네.
음.
네.
사실 까미 안 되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음.
아니 이런 인간성을 갖고 동네에서 무슨
음.
음.
동네 왕을 하겠다고 나서냐.
음.
음.
그리고 정말 구민의 심부름꾼이 되겠다 막 이렇게 외치지만 뒤로
음.
그러니 진짜니까.
파보면 기본 인성이 안 돼 있는 분들이
아,
네.
많은데 내년 정말 굉장히 우리가 잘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 국민의 심부름꾼이란 말도 싫어.
어, 그 가식적 같아.
음.
심부름꾼 한 사람도 거의 없잖아.
음.
아, 나는 그 텔레비전 나왔을 때 그 말도 재밌었어요. 거, 거짓말을 제일 많이 하는데 국회의원들이 그중에 가장 매일 입에 달고 하는 거짓말.
음.
<laughs>
뭐?
일 위?
존경하는 국회의원 뭐
어,
어,
누구님, 존경하는
어, 어. 그치.
존경하는,
누구님.
어, 음,
존경하는
네.
어,
정화백 의원님.
네.
<clears throat> 음,
네, 그거요.
어, 별로 존경하지
그거.
그렇지.
예.
않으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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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면서 또 그거 안 하면 서로 맘 상한대잖아. 해줘야 된대, 앞에. 존경하는 이걸 넣어줘야 된대요.
근데 정치에도 당을 떠나서 자기의 소신은 필요한 것 같아요.
어우. 네. 음,
음,
그러니까 당을 선택하는 거는 내가 일단 돼야지
그렇죠.
음, 그렇죠.
되니까 내가 정치를 하려면 줄타기를 해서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여기에 있어서의 이제 우리가 뭐 좌파니 우파니 이런 것도 하고 뭐 판가름을 막 하지만 기본적으로 인성이 돼 있지 않은 사람.
네. 네.
근데 거의 보면 이제 자기가 되려면 당에 가서 정말 지지를 받아야지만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 당협위원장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뭐, 아, 너 하면 좀 뭐 줄게 뭐 이렇게 해서 선거구를 한다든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말 인성이 안 돼 있는 이 사람은 정치를 위한 정치하는 쇼맨십이 있는 사람하고,
음. 음.
음.
그리고 어떤 사람들 이런 사람 있잖아요. 이렇게 한 판 해갖고 자기 재산을 좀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 그런
네.
음.
분들 많잖아요.
맞아.
그리고 또 그 자리를 물러서면 또 다 그 인맥으로 인해서 어, 어느 좋은 자리에 간다든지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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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외이사라든지 이런 거 가신 분들 보면 뻔하지 않습니까?
네.
다?
음.
다 노나먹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자기들끼리 그들만의 위한 리그잖아요.
음.
근데 어차피 인생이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하지만 이 정치인들이 이, 이걸 너무 이렇게 이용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리고
음.
맞아.
우리가 소중한 한 표를 정말 잘 행사해야지만 되고, 특히 이번 선거에 있어서 기초의원이 되기 때문에 지-, 지금 현재 고삼 학생들이 바로 선거를 하잖아요.
음.
음.
이때 이, 이 학생들이 정말 십 대에서 이십 대 가면서 처음으로 자기가 선거를 하는 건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어, 중요한 건 저도 지금 이제 황 대표님 말씀하면서 예산안에 대해서 뭐 트위터를 여러 가지 지금
네.
음.
같이 방송하면서 이제 공감하면서 자료를 찾아봤는데 문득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예산안 이런 것도 중요해. 다 중요한데 우리가 뽑아줄 때 잘 뽑아줘야 되지 않나.
음. 네.
음.
우선 우리, 우리가 잘못 발등을 찍으면 그 순간
맞아요.
음.
심지어 나라의 예, 국회의원도 나라 예산하는 거지만 뭐 나라 예산뿐만 아니 지방자치 하면서 뭐 지자체에서 구의원들이 이렇게 하고 이런 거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음.
까미 안 되는 사람은 우리가 정말 동네부터 이렇게 단속을 단도리를 해야 되지 않나.
맞아.
음.
그리고 그분들이 설 자리를 주면 안 되지 않, 매의 눈으로 설 자리를 주면 안 된다고 봐요.
음.
지금
음.
음.
예산안도 마찬가지. 이 사람들이 기초의원서부터 한 단계 한 단계 해갖고 결국은 가는 게 자기의 금배지를 향해서 가잖아요.
음.
예. 그 이렇게 뭐 나는 뭐 정치에 대한 신념으로 내가 뭐 기초의원서부터 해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라고 하는데 겨우 나중에 결국에 보면 정말 뽕빨라게 아, 내 정치적인 신념을 내 개인적으로 이용한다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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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진짜 국민을 위해서 한다면은 철면피로 하지 말고 이것도 왜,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렇게 뭐 네 밥그릇 내 밥그릇 하면서 싸워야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 맞아. 음. 음.
이건 아니잖아요. 예.
맞아요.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은 우리가 뽑아주지도 말아야지만 국민들을 우습게 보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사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미 많은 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알고 벌써 에스엔에스에서 공유를 하고 있고 이미 우리가 작년 이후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국민들의 수준이 되게 높아져서 제가 볼 때는 정치인들도 정말 좋은 정치라고 좋은 정치인이 되려면 국민들이 무엇을 알고 있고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네. 그렇죠. 음. 음.
왜냐하면 지금 이것도 보면 그 이런 어떤 예산 설정에 있어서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인들도 공약했던 거를 일단 무조건 반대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거고 국민들이 지지하는 게 뭔지를 모르고 당장의 눈앞에 그것만 보고 반대를 하는 건데 예를 들면 안철수가 몰락하기 시작한 시점이 언제냐면 이천십칠 년 사월 십일일 그 한국 유치원 총연합회 대회에서 그 대형 단설 유치원 신설을 자제하고 사립 유치원에 대한 독립운영을 보장하겠다는 그 얘기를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음. 네. 어.
예.
장
그래서
네.
난리 났었죠.
그런 아동을 둔 엄마들의 분노를 사고 지지율이 막 꺾기 시작, 꺾이기 시작을 했는데
음.
네.
지금 사실 이 아동수당에 대해서 또 반대를 하면 십 세 이하 아동을 둔 부모나 아니면 정말 육십 세 이상
음.
음.
부모를 둔 젊은, 어?
음.
젊은 부부들한테 또 어쨌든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음. 그쵸. 마음에 상처를 주는 거죠.
네.
음.
그거를 그래서 좀 똑똑하게 이 정치인들도 내가 이렇게 움직였을 때 국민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정말 국민들이 일부 언론에서만 얘기하는 것만 듣고 아 예산 그냥 그렇게 끝났나 보다.
음. 네.
음.
뭐 예를 들면 아 그러면 자기네들끼리 국회의원들끼리 알아서 상의해서 끝내겠지.
음. 네. 예.
이제는 그게 아닌 거잖아요. 심지어는 라테이슈의 황, 황 대표도 지금 요 얘기를 다루고 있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사람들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정말 똑똑하게 국민이
음.
맞아요.
원하는 바가 뭔지를 제대로 파악하는 그런 어떤 국회의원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방송하면서 지금 실시간 검색해 보잖아요.
다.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관련해서
그러니까. 어, 또 한 가지 이해 안 되는 예산 삭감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네.
그 버스에서도 와이파이를 할 수 있게 하자라는 그 예산도 지금 야당에서 반대를 했어요.
아, 네. 네.
그 반대 이유는 아이들이 핸드폰 자주 하면 교육상 안 좋다.
갑자기 아이들이 됐어.
어, 그러면은 아이들 대상으로 핸드폰 못 팔게 법으로 규제해야지.
어, 어, 맞아요,
그렇죠.
응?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네.
음.
너무 웃겨.
자, 왜 그런 줄 알아요?
왜요?
본인들이 버스를 안 타요.
어, 그럴 수도 있어요.
핵심이, 핵심이 그겁니다.
그럴 수도 있어.
어.
어.
그리고 본인들은, 본인들은 무제한 써요.
통신사에서 예.
어, 이해를 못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아무 사, 예, 아무 상황이, 그러니까 국민의 입장에 서 봐야지만, 그러면 과연 버스를 타면서 본인이 거기서 해봐서 얼마나 불편한지를 알아야지 이게 통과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이게 지금 계속적으로 뭐 자기네들 사 차 산업혁명 이래갖고 막 엄청나게 뭐
네.
그러니까, 음.
세미나도 하고 특히 국민의당 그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는 사 차 산업혁명의 리더 이랬잖아.
네, 그렇죠.
그럼 사 차 산업혁명은 초연결의 시대를 의미하는 거고, 그러면 아이들도 사실은 버스에서도 자유롭게 언제든지 새로운 정보를 접하고 습득하고 나누고 공유할 수 있게 그런 어떤 사 차 산업혁명을 대, 대비한 초연결의 문화를 만들어줘야 함에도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한 가지 지하철에선 지금 돼요.
불구하고,
음.
음,
지하철도 되는데 그러면 주로 버스를 타시는 분들은 못 하고
음,
음.
주로 지하철로 출퇴근하신 분들은 하니까 요것도 약간 형평성의 문제죠.
그러니까. 근데 버스 타고 지하철 하시는 분들 보면 다 성인 아니에요?
그니까 갑자기 그 음, 그 갑자기
학생들이 이거 자꾸 이거 하기도 힘든데.
그러니까.
음,
애들이라고 어린이 아이들 그 너무 웃고
예.
음,
무슨
너무 핑계인
음, 음,
코미디 코미디 같이 빵
것 같아요.
음.
터지는 거지요, 진짜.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까지 보면 어떤 반대하는 이슈가 어떤 논리적 근거가 있다던가 아니면 정말 국민의 입장에서 뭔가 생각한다던가 그런 게 아니라 정말 현재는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음. 맞아요.
음.
진짜 그렇습니다.
네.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너무 상식을 벗어나니까 코미디 같아 계속.
네. 네. 이게 지금 보니까 아이들한테 한 이만 원 정도? 어, 그렇게 혜택이 되는 그런 거라고 하는데 지금 그거조차도 지금 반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까지 제가 파악이 됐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모쪼록 어, 일단 지금 아마 의결이 났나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좋은 그 방안으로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음.
어, 무엇보다도 어쨌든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이제 요런 한 가지 사안이라도 조금 더 어, 좀 주체적으로 이 사안을 좀 바라보고 그냥 아 그게 그런가 보다가 아니라 이게 왜 이럴까 라는 거를 조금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지방선거 때까지 여러 가지 야당과 여당의 움직임을 좀 주의 깊게 보면서 정말 또 좋은 성실한 의미 있는 한 표를 잘 행사할 수 있게 앞으로도 조금 더 관심을 갖는 그런 라테이슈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네.
네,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네.
네.
감사합니다.